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신약성경 191페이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받들어 읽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10장 29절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바와 같이 보이지 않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하나님이 절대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그 영향을 인간에게 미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코로나 전염병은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라고 그렇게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중국 공산당 정부가 십자가가 중국 국기보다 높으면 절대로 안 된다. 그런데 십자가가 중국 국기보다 높이 올라가 있다는 거예요. 그 구실로 중국에 있는 교회 옥상에서 많은 십자가를 지난 몇 년 동안에 철거했습니다.
그 조례의 규칙들을 보면 문화 대혁명 이후에 가장 억압적인 것으로 그렇게 이해되는데 중국의 23개 지역에서 교회들을 폐쇄시켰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산시성의 금촛대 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요. 이 금촛대 교회라고 하는 교회는 아예 처음부터 작정하고 다이너마이트로 그 대형, 아주 대형 예배당인데 그 예배당 전체를 완전히 폭파시켜버리는 그런 모습을 유튜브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금촛대 교회라는 교회는 출석 교인만 5만 명이에요. 5만 명이 들어가서 예배드리는 교회를 다이너마이트 가지고 폭파시켜버렸어요. 더욱이 작년 말부터 우한 폐렴이 확산된 이 우한 지역은요, 이런 중국의 종교 정책, 이 탄압하는 이 종교 정책의 시범지로 지정돼 있었습니다. 우한이. 그러니까 우한이 가장 지독하게 핍박을 받는 지역이죠. 2018년 이미 중국 공산당이 거의 모든 선교사들을 추방했어요. 그 우한에도 보면 소수 남아있는 그 우한에 있는 선교사님들의 증언을 보면 우한시 우한 폐렴 공무원 중에 사망 1호가 누구냐면 놀랍게도 기독교 탄압을 지휘하던 그 책임자였다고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우한에 있는 선교사들이 왜 하필이면 우한이 이번 역병의 진원지가 되었는지 짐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한이 중국의 기독교 탄압의 가장 중요한 시범지였습니다. 또 우한 폐렴, 이 코로나 전염병의 전격적인 노출되는 시점이 지난 2월 1일인데 이날은 중국 국가종교사무국이 발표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종교단체에 대한 행정조치 제13호 명령. 이 제13호 명령이 뭐냐 하면은 어떤 경우에도 이 십자가가 공산당 그 중국 국기보다 높이 올라가면 안 된다. 그래서 예배당 안에 중국 국기를 반드시 게양하고 그리고 시진핑 주석의 초상을 걸게 하는, 그게 바로 종교단체에 대한 행정조치 제13호 명령인데 놀랍게도 그 명령이 발표된 게 지난 2월 1일입니다.
그래서 우한 코로나 전염병 발생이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경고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지요. 중국은 그렇고 미국은 이 당면한 우상숭배가 바로 은과 금입니다. 중국에는 공산당과 시진핑이 우상화됐어요. 미국은 물질이 여전히 우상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그저 돈입니다. 우방이고 혈맹이고 간에 군사합동훈련도 돈 많이 들어서 훈련 못한다고 하는 지경이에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이듯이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이 없어도 분명히 한 인생을 다시 온전하게 세워줍니다. 은과 금이 우상이 되는 한 영원구원과 진정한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세워질 수가 없어요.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을 찾아왔던 사람 중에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는지 질문했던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는 젊음이 있었습니다. 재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8장 18절에 보면 관원으로서의 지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그렇게 장담할 정도로 충분히 율법적인 의로움도 있었습니다. 정말 무엇이 더 부족한 것이 있겠는가? 그런데 주님은 단언하십니다. 아니다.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것은 곧 은과 금이 너무 많은 그 지나친 잉여 풍족, 그것이 주님 눈에는 바로 그 청년의 가장 비난한 부분, 가장 부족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21절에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보면 은과 금이 잉여 포화 상태라면은 주님을 따를 수 없는 것처럼 그렇게 들립니다. 안타깝게도 영생에 대한 고상한 질문을 안고 제 발로 찾아왔던 이 청년은 근심 속에, 성경에 보니까 근심 속에 슬픈 기색을 하면서 다시 제 발로 물러갔습니다. 이제까지 아주 자신 있었던 그런 자신의 정신적 기반 전체가 흔들리고 무너지는 그런 시간이었지요.
예수님이 잠시 이 땅에 내려오셔서 부자 가난에게 이 말씀을 주셨던 지난 1세기부터 지금까지 은과 금의 최고의 가치를 두는 세속적인 자본주의로는 결코 영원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뭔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 뭔가? 자발적인 해체, voluntary deconstruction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우상을 해체하라는 거죠. 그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그게 공산당이건 시진핑이건 은과 금이건 간에 전부 우상입니다. 주님이 해체하라고 명령하신 것은 우상인데요. 오늘날 이 세상은 우상 해체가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도덕성 해체로 아주 더 죄악된 길로 나아갑니다. 동성애자들의 퍼레이드를 하잖아요. 맨하탄에서도 보면. 근데 거기에서 회개하라고 막 외칩니다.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그러면 동성애자들이 복음 전하는 사람을 둘러싸고 온갖 욕설과 비난과 조롱을 퍼붓습니다. 직원이 그저 한두 명인 그런 기업체는 해당이 안 되지만 미국에서는 직원이 수십 명 이상 그렇게 되는 기업체의 경우에는요, 새로운 신입 직원들이 들어왔을 때 그런 새로운 employee들에게 반드시 성추행 방지 교육을 시키는 것이 이게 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입 직원들마다 교육을 시키고 시 정부가 요구하는 그 교육 이수증 증명서를 그걸 구비해 놔야 돼요. 그래서 시에서 느닷없이 와가지고 employee들 그 성추행 방지 교육 이수증 증명 내놓으라고 하면 그 못 내면 놓으면은 거기에서 티켓을 받습니다. 그렇게 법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교육은 어디서 받느냐? 인터넷에 들어가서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뉴욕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그 성추행 방지 교육하는 그 인터넷 사이트가 접속이 되는데 거기 들어가 보면 90분짜리 교육 동영상이 있는데 그걸 이제 다 보고 이제 거기다가 뭐 yes, no 다 표시해야 교육 이수증 증명서를 받는 거죠. 근데 거기에 보면은 동성연애자나 성전환자 앞에서 이제 같이 일할 때 그런 거에 대해서 한마디라도 말만 하면, 한마디라도 말을 하면 그게 바로 이 sexual harassment, 성희롱, 성적 괴롭힘, 차별 범죄로 분류된다고 거기에 적시해 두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성전환자든지 동성애자든지 간에 절대 간섭도 하지 말고 그런 단어 자체를 그 사람 앞에서 내뱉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바로 성희롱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게 오늘날 미국의 현 주소입니다. 마가복음 10장의 그 부자 가난 젊은이에게나 심지어 예수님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조차도요, 세상에서 재물이라는 것은 어떻게 이해가 됐겠는가, 그 사람들에게. 세상의 재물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로 여겨졌던 것 같아요. 또 그거는 실제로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 부자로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로 여겨질 수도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 욥 전부 부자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있지만 성경의 위대한 인물 중에는요, 실제로 거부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복이 그 복을 주신 주체보다 더 관심이 가져지고 그 복이 복을 주신 분보다 더 높아진다면 그것은 가차없이 해체의 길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서 그 해체되지 않은 물질이라고 하는 우상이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장애물이라는 것을 아주 직설적으로 노골적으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부족한 부분을 직설적으로 말해준다면 그건 심리적으로 상처가 될 수가 있죠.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당신 하는 말은 맞기는 맞는데 나한테는 상처가 된다고, 그 말이. 이런 말씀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상처를 받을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혼의 치유로 연결될 수 있는 도전이 된다는 거죠. 그걸 찔러주지 않으면 누가 알겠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감사할 일이기도 합니다. 그 부자 청년, 주님께 직설적으로 한 소리 들었습니다. 결정은 이제 자기가 해야 될 거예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베드로와 요한이 큰 교훈을 줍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오후 3시에, 오늘 본문에 보면 제9시인데 오늘 시간을 따지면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에 기도하려고 성전에 갔어요. 그런데 가다 보니까 성전 문간에서 구걸하는 거지를 만난 거죠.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거린입니다. 사도행전 3장 6절에 베드로가 말씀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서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붙잡고 일으키니까 그 사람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벌떡 일어난 거죠. 그래서 걸었어요. 또 아마 너무도 신기해서 아마 막 뛰어봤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그래서 성경에 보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다 그랬어요. 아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너무 놀라서 막 뛰어본 거죠. 그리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나옵니다. 결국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졌습니다. 돈방석에 앉는 것을 최고의 기쁨으로 여기는 수많은 인생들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물질세계 속에서 뒹구는 것을 진정한 풍요라고 오해하는 이 시대의 많은 영적인 앉은뱅이들에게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소리칩니다. 돈 많아도 거지 같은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거지가 뭡니까? 거지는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가지고 도무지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나눠줄 게 없어요. 나눠줄 게. 나눠줄 게 없는 존재가 거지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근데 세상에서 은과 금을 아무리 많이 끌어안고 있어도 절대 다른 사람에게 나눌 줄 모른다고 하면 그게 진짜 거지가 되는 거지요. 자기는 수천만 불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나눌 줄 모른다면 나눌 게 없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나눌 게 없어요. 그러면 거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그 성전에 보면 항아리들이 있었는데요. 거기다 헌금했던 그 여인, 두 렙돈을 헌금했던 여인을 칭찬했죠. 그게 뭡니까? 두 렙돈이 뭐 쿼터 두 개밖에 더 되겠어요? 그런데도 제일 헌금 많이 했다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요, 얼마를 했느냐 그걸 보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반대. 예수님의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드렸는가가 아니라 내 주머니에 얼마나 남아있는가를 따지는 거예요. 근데 그 두 렙돈을 연보했던 그 여인은 수중에 남아있는 게 제로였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계산법인데 우리하고 정반대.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의 말대로 금도 없고 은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그들이 소유한 최고의 재산, 최고의 가치, 곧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위대하고 고귀한 이름입니다.
우리는 물질 세계 속에서 그냥 뒹굴고 돈방석에 앉아서 비비면서 사는 거 좋아하는데 그런 영적인 앉은뱅이들이 일어날 방법은 오직 한 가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 그 귀하신 이름을 가슴에 품고 그 주님이 원하는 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것. 그게 영적인 앉은뱅이들이 일어날 방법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금과 은이 매일 더 많아지고 모래는 아주 더 더 많아지더라도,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 거린이 돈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어느 날 멋진 식당에 가서 여러 산의 지미를 먹을 수 있게 되더라도 결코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여전히 앉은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금과 은이 없어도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구세주의 이름을 그 영혼 속에 담고 살기 때문에 일어서게 됩니다. 더 이상 영적인 앉은뱅이가 아닙니다. 마가복음 10장에 기록된 부자 관원은요, 지위가 있었습니다. 지위. 배움이 있었죠. 배움이. 율법적인 의로움이 있었습니다. 영생에 대해서 묻고자 찾아왔던 그 영적인 갈급함도 있었습니다. 거기에 물질까지 정말 부족함이 없었다? 아니다. 한 가지 부족합니다. 그것은 바로 그 금과 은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 신앙, 나눔의 영성이 없었다는 거죠. 그게 가장 치명적인 최대 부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도요, 그 일부를 아낍니다. 더 아끼죠. 돈 많은 사람도 일불이 굉장히 중요하게 일불이에요. 똑같아요. 나눈다는 거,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눈다면 귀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잖아요. 십자가의 죽음. 그런데 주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적어도 생명은 못 주겠지만 물질 같은 거는 나눠줄 수 있는 거, 좀 그렇게 닮은 구석이 묻어나야, 그래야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는 자꾸 그쪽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사람 눈에 보기에 모든 것이 풍족한 듯해도 예수님 보시기에 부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에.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의 경우 그 부족한 한 가지가 얼마나 큰 문제였는지 그가 가지고 있었던 다른 넉넉한 것들, 곧 학식, 율법적인 의로움, 지위, 영적인 탐구심, 젊음, 이 모든 것을 순식간에 별 볼 일 없는 것으로 몽땅 상쇄시켜버리고 남을 만큼 그렇게 치명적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돈으로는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돈 많은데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 많잖아요. 돈 많고 돈 많은데도 굉장히 성실해. 아침부터 나가서 돈 많은데도 열심히 일해요. 그런데 예수님 몰라요. 그 불행이에요. 불행. 안타깝지만 불행이라고요. 나를 따르라. 이 주님의 말씀은 엄청난 축복의 말씀인데요. 부자 관원은 즉시 순종하지 못했지만 성경을 보면 베드로는 그물을 놓고 예수님을 바로 따라가지요. 세금쟁이였던 마태는 돈방석을 포기하고 곧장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지요. 야고보와 요한은 보면은 자기 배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말하자면 중산층의 삶을 포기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현장을 다 버리고 전부 목사님이 되거나 전부 선교사님이 다 돼야 된다는 건 아니죠. 목사나 선교사가 된다는 것은 그것은 소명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잖아요. 그런 소명이 있어야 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은 각기 자신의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의 제자, 또 다른 베드로, 또 다른 전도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요, 타이틀을 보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삶의 내용으로 주님께서 판단하실 거예요. 지금처럼 세상이 마구 흔들릴 때에 하나님의 예고성 경고가 선명할 때는요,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우상이 뭔가, 나는 내 마음속에 숨어있는 우상, 해체해버려야 될 그 우상, 그게 뭐냐? 그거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나의 삶을 재정리하는 것이 이런 전염병, 이런 시대적인 도전 앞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응전이 아니겠는가. 이런 때 내가 뭘 하겠느냐는 거예요. 일도 못하게 하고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이런 때는 바로 우리 속에 숨어있는 우상에 대해서 발견해보고 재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요, 마음이 하나가 돼서 기도하러 갔잖아요. 이게 참 멋있는 거죠. 마음이 하나가 된다는 게 얼마나 멋있고 아름답습니까? 더군다나 마음이 하나가 돼가지고 뭐 도둑질하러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하나가 돼서 기도하러 갔다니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은과 금이 없었어요. 돈 없어요. 가장 고귀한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거를 앉은뱅이에게 줬죠. 결국 일어나서 걷고 뛰고 찬송했습니다. 은과 금이 없어도 하나님께 최종 영광이 돌아갔어요. 그거는 바로 그 베드로와 요한의 믿음 때문이죠. 아, 베드로 대단하죠?
어떻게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갑자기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소리칠 수 있습니까? 이거 베드로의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한 말이잖아요. 예수님이 피를 줄줄 흘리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걸 자기 눈으로 똑똑히 봤거든요. 분명히 죽었는데 다시 살아났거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히 체험했기 때문에 믿음이 확실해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믿었던 거지요. 그런 거 보면 믿음의 부자가 진짜 부자입니다. 이에 빗대어서 부자 관원에 대한 주님의 권면이 있었습니다. 그 부자 관원을 향한 주님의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마태복음 10장 21절 성경 원문 헬라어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καὶ δεῦρο. καῖ가 and고 δεῦρο가 come이에요. 그래서 καὶ δεῦρο and come. 그리고 오라. 그리고 오라. 그 다음에 ἀκολουθεῖ μοι. ἀκολουθεῖ follow μοι me. 그래서 ἀκολουθεῖ μοι follow me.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주셨던 마지막 말씀은 καὶ δεῦρο ἀκολουθεῖ μοι 그렇게 돼 있어요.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기 전에, 그런 말 하기 전에 그리고 오는 거, 이게 먼저 선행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는 거. 부자 관원에게 있어서는 과도한 잉여물, 은과 금에 대한 해체 작업, 그 해체 작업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라. 그냥 오지 말고 그리고 오라. 그리고 나서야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게 순서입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어떠한 그리고가 있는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 그리고 그걸 먼저 해체하고 우상을 해체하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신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